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보면서 가수 김용빈 씨의 새로운 소식, 최근에 신곡 발표 소식이 있었죠. 근데 이게 또 가수 영탁 씨와의 어떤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해서요. 그 배경이랑 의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네. 김용빈 씨 신곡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 제목부터가 뭔가 좀 애틋한데요.
맞아요. 칠월 십칠일 오후 여섯 시 공개라고 하던데 이게 러브 발라드 장르라고요?
네, 감미로운 멜로디에 섬세한 감정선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티저 영상 혹시 보셨어요?
봤죠? 그 푸른 스카프 두르고 꽃밭에서 이렇게 노래하는 모습 나오던데 햇살 아래서. 분위기가 정말 어 좋더라고요.
마지막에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 딱 문구 뜨면서 끝나는데 뭔가 영화 예고편 같기도 하고.
완전 그렇죠. 기대감을 확 높이던데요. 근데 이 곡이 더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서요.
바로 그겁니다. 이 곡 가수 영탁 씨가 직접 만들어서 선물한 곡이거든요.
아, 영탁 씨가요? 어쩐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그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쓰리 때 기억나세요? 영탁 씨가 마스터로 나오면서 약속을 했었어요. 최종 우승자, 그러니까 진에게는 내가 곡을 선물하겠다 이렇게요.
공개적으로 약속했던 거.
네. 근데 이번 미스터트롯 쓰리 진이 바로 김용빈 씨였잖아요.
그래서 영탁 씨가 그 약속을 와, 진짜 지켰군요.
그렇죠. 약속을 지켜서 이 곡을 딱 선물한 겁니다. 정말 두 사람의 특별한 인연이 담긴 곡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야, 이게 그냥 곡 하나 주고받은 걸 넘어서네요. 공개적인 약속 이행이라니.
상당히 의미가 있죠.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는 공개된 무대에서 한 약속이 실제로 결과물로 이어진 거니까요. 또 선배 가수가 후배의 성공을 이렇게 직접 축하하고 지원하는 모습이잖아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김용빈 씨 입장에서도 정말 큰 선물이겠네요. 근데 김용빈 씨 하면 사실 그동안 음, 트로트 보컬리스트 이미지가 강했잖아요. 부드럽고 안정적인.
네, 그렇죠. 특유의 감미로운 트로트 창법으로 사랑받아 왔는데
이번 신곡은 발라드란 말이죠. 새로운 도전 아닌가요?
정확합니다. 트로트로 확실히 자리를 잡은 김용빈 씨에게는 이번 발라드 곡이 음악적인 스펙트럼을 넓히는 어, 굉장히 중요한 시도가 될 수 있어요.
그렇군요. 본인의 그 섬세한 감정 표현 능력을 발라드에서는 또 어떻게 보여줄지 궁금하네요.
아마 그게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기존 트로트 팬들한테는 또 다른 감성을, 발라드 팬들에게는 김용빈이라는 가수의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 기회가 되겠죠.
따뜻한 위로나 설렘 뭐 이런 걸 기대해 볼 수도 있겠고요.
또 김용빈 씨 개인적으로는 트로트에서 발라드로 음악적 영역을 넓히는 그런 확장이라는 의미도 함께 있는 거죠.
선후배 간의 훈훈한 모습과 아티스트의 성장을 동시에 보여주는 사례네요. 그럼 김용빈 씨의 신곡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 칠월 십칠일 오후 여섯 시입니다. 잊지 마시고요. 영탁 씨와의 특별한 사연 그리고 김용빈 씨의 새로운 도전을 함께 생각하면서 들어보시면 감회가 새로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